안녕하세요. 영광군 청년센터 국평진입니다. 또 청년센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그 10명의 청년 창업자를 드디어 선정을 했습니다. 와! 역량 있는 분들을 많이 모셨고요. 2대1의 경쟁을 뚫고 어렵게 10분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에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좀 다양한 재능을 갖고 있는 분들이 모이셨고요. 가장 먼저 고려했던 건 이분이 창업을 해서 생존성이 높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제가 뒤에 우리 창업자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10분의 각자 자기소개를 하실 건데요. 앞으로 이분들이 영광에 잘 정착해서 사업을 잘 영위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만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영광에서 아무도 모르게 예술을 하고 있는 박성호라고 하고요. 여기 지원하게 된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 예술적 가치를 이제 영광 국민들하고 함께 공유할 수 있게 수업을 하면서 수강생분들하고 함께 자기 발전도 하고 영광의 여러 가지 패키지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벽화, 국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요. 국민들의 많은 관심하고 국민분들과 함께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선입니다. 저는 청년 찻집을 준비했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한지공방 운영하게 된 김욱필입니다. 일단 저는 한지로 새로운 현대적인 디자인의 공예품을 만들 것이고 접근하기 쉬운 한지 수업을 할 것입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범입니다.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자신 있게 맛있는 쌀국수 만들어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꿈공방 나만의 재활용 세상 김유희입니다. 천연재료와 재활용품을 사용하여 화장품, 세제류, 비누 등 생활용품을 교육하고 만들어 판매하는 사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손쉽고 천연에 관한 좋은 생각과 실생활 활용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서 온 송승입니다. 저는 염산면 살고 있어요. 제 남편과 함께 농사일 지으면서 요리하는 식료품점을 하고 싶었습니다. 좋은 재료를 판매해서 이주 여성들에게 맛있는 신선한 과일이나 야채들 그리고 편하게 배송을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제 앞으로는 열심히, 열심히도 열심히 잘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저트 공방 운영자 박지혜입니다. 디저트 제품을 만들고 클래스 운영을 같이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패브릭 아트 앤 리사이클의 장미희라고 합니다. 제 사업은 천의 생활 자수도 놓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천을 이용해서 리사이클링까지 할 예정이고요. 저는 앞으로 이 사업을 잘 이끌어 가서 청년 창업이 잘 될 수 있다는 모범 사례를 보여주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청꿈공방에서 금속공예와 디자인 사업을 진행하게 된 이현희입니다. 영광 군민들과 함께 영광의 새로운 기술인 금속공예에 관련된 일들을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금속을 이용한 인테리어 소품, 또 내가 해보고 싶었던 주얼리들을 같이 디자인해보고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많이들 방문해 주셔서 같이 새로운 취미생활도 만들고 또 새로운 기술도 습득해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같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디자인 관련된 일들은 조그맣게는 내가 나의 명함을 만들어 보는 일도 해볼 수 있고요. 또 디자인 결과물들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상담을 주신다면 같이 내가 필요한 디자인들을 고민을 해보고 또 같이 기획해보고 그런 후에 제가 디자인 결과물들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들 해주시고 많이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정된 로컬 메이커 지음의 홍희상입니다. 저희 지음은 다양한 농어촌 지역개발 사업 추진 경험과 지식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디어 전문 제작을 위한 기술과 노하우를 겸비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일환으로서 지역 활성화를 위한 컨설팅, 역량 강화, 홍보 마케팅, 정보화 4개 부분으로 나누어 추진하고자 하는데요. 그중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수한 관광자원을 통합 미디어 채널을 통해 영광군민과 더불어 대내외에 홍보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주민 참여 중심의 차별화된 미디어가 제작됨으로써 지속 가능하고 특색 있는 채널이 구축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지음에서는 오랜 기간 축적된 지역 활성화를 위한 경험과 노하우를 지역을 위해 그리고 지역 주민과 함께 공유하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